맡으니까 좀 마음이 무거워요. 왜냐하면 축사하면 마음이 편한데 권면은 이렇게 좀, 좀 딱딱하잖아요. 아, 근데 제가 어떤 말씀을 권면해 드릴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사실 우리 김우종 목사님하고는 저하고 같이 근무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오셔서 얼마 안 됐을 때 저는 이제 아, 대전으로 내려가고 어, 김우종 목사님은 열심히 계속 이렇게 시무하시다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교회로 아, 인도하셔서 아, 이렇게 사명을 맡고 위임 목사님이 되신 걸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아, 기쁜 마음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나름 잠시 기도하면서 아, 어떤 말씀을 권면하면 좋을까 그런 생각을 갖다가 오, 어, 제가 원로 목사님, 김사환 목사님께서 제가 담임 목사로 나갈 때 해주셨던 말씀들이 아, 이렇게 주마등같이 지나갔어요. 예, 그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마 원로 목사님은 기억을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기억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한번 좀 이렇게 드리면 좋겠다. 오늘 또 목사님께서 평소 때보다 절반 이하로 이렇게 설교를 하셨기 때문에 좀 여유를 갖고 오 분 남짓 말씀을 좀 권면하려고 합니다. 제가 내려갈 때요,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신 목사, 웃음을 잃지 마. 그 웃음은 겸손에서 나와. 김 목사님, 웃음을 잃지 마십시오. 그 웃음은 겸손에서 나옵니다. 두 번째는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저보러 교회에서 일 년 자라고 그러셨어요. 예, 그러면 강대상에 빛이 임했다. 그런데 제가 그건 껄쩍지근해서 안 했다가 나중에 여러 번 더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강대상에서도 자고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기도하시면 아, 명성교회 같은 빛이 임해서 진천을 넘어 아, 우리 충청도 대전을 향, 이 세계를 향한 귀한 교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아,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 뭐냐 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른이 중요합니다. 어른이 중요해요. 특별히 노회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원로 목사님이 아주 중요합니다. 담임 목사로 와가지고 두 분에게 잘 보이면 큰 문제가 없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 두 번째는 원로 목사님.
이 원로 목사님이 아버지같이 느껴지면 교회가 평안해집니다. 백 퍼센트. 저도 십 년 동안 시집살이 했는데 시아버지가 친정아버지가 되는 데까지 육 년 걸렸는데 우리 저, 아, 김우종 목사님은 인품이 좋으시기 때문에 두 분이 딱 마음이 하나가 되셔서 정말 좋은 관계로 발전해가는 그런 목사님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저한테 해주셨던 말씀은 뭐냐면, 신 목사, 젖을 닦자. 네, 다음번 주일을 생각을 해가지고 젖을 남겨놓으면 젖양이 줄어가면서 양이 병이 들어. 우리 목사님 생각할 때는 이제 쏟아지는 설교들이 있거든요. 새벽마다 쏟아지고 수요일날, 그러니까 이게 자꾸 남겨놓고 싶은 마음과 유혹이 있습니다. 그런데 젖을 자꾸 짜면은요, 젖양이 많아지면서 건강해지세요. 다섯 번째는 설교를 빨리 일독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일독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 다른 길이 열리기 시작하세요. 저는 이제 사실, 어, 우리 원로 목사님이 부흥사 쪽으로 이렇게 계획을 많이 해주셨어요. 배려를. 근데 그쪽보다는 저는 방송 쪽으로 많이 열렸습니다. 실은 대전에서. 제 인물이 있잖아요. 아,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이제 그, 아, 상당히 안 해서 그런 거예요. <laughs> 어, 그래서 이제 했는데 일독이 딱 끝나는 순간 이 주 있다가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그 사실 방송의 친정은 대전 씨비에스입니다. 그랬더니 제가 저를 어떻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아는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 씨티에스든 극동방송이든 나름대로는 중부권에서 한 십오 년 정도 있다가 우리 집 사람이 젊은 사람에게 물려줘야지 당신 목회 전념하라고 철야기도 좀 세게 하더니 요즘에 그래서 한 일 년 전부터 그만뒀습니다만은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진짜. 그래서 쭉 설교를 하시고 나면 마음도 평안해지고 많이 이렇게 된다. 그 말씀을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떠나고 난 다음에는 목사님이 주셨던 원주 수양관에 있는 말씀을 제가 마음속에 명심을 했습니다. 뭔고 하면 원주 수양관에 가셨는데 뭐라고 그러시냐면 나는 일 년에 성경을 한 십 독 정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 독 정도 냈으면 좋겠다. 근데 제가 해보니까 오 독은 못하겠고요. 저는 그 말씀 듣고 난 다음에 사 독은 합니다. 사 독을 하려고 하면 어느 정도냐면 하루에 이십 페이지씩 읽으면 사 독해요. 주일날은 피곤하니까 쉬면 월요일날 사십 페이지 읽어야 되거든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케이티엑스 타고 다니면서 읽어야 되고요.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읽어야 되고요. 쉽지 않습니다. 우리 목사님도 말씀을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우리, 저희가 지금 이제, 아, 사실 우리의 친정, 우리 시어머, 우리 어머니도 모시고 장모님도 모시고 계세요. 그래갖고 우리 여자 세 분이 우리 집사람 같이 얼마나 잔소리를 하는지. 그래서 어, 어머니가 구십사 세인데 제가 엄마라고 그래요. 우리 장모님 보러도 엄마라고 그러고 두 분 다 오래 사실겨. 예. 왜냐하면 속에 있는 악을 다 이렇게 뿜어내면서 잔소리를 하니까 얼마나 좋으시겠냐고. 근데 늘 하는 말씀이 뭐냐면은, 신목사 성경 많이 봐. 그래야 은퇴 다음에도 쓰임받을 수 있어. 우리 어머니 식사기도 전 안 시킵니다. 너무 오래 칠, 팔 분 막 기도해가지고 막 십 분 넘어가니까. 근데 늘 기도를 이렇게 하면 성경 많이 보게 하시고 은퇴 다음에 더 잘 쓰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성경을 많이 보는 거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요, 우리가 이제 권면 시간이니까 이 기도를 갖다가 뚝을 쌓아놓으셔야 돼요. 신혼에 안 좋은 교회는 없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지 않는 기압골이 형성될 때가 있거든요. 그거는요, 우리가 잘해보려고 다 결혼하잖아요. 위임식이라고 하는 거는 두 분, 교회와 목사님이 결혼을 한 거잖아요. 우리 다 잘 살아보고 잘해보려고 하지만 의외의 변수들이 우리들이 살아가는 인생에 있는 것처럼 그때를 위하여 기도의 뚝을 쌓아놔야 그 파도가 올 때 잘 넘어가고 더 부흥하고 더 잘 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 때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돈 잘 벌 줄 알고 계속 돈을 막 쓰는 거예요. 그 사람은 견뎌내지 못합니다. 돈이 잘 벌릴 때 모아놔야 어려울 때 그 계단을 뛰어넘거든요. 그래서 이게 쭉 평안하다가 점프하고 가다가 점프하고 이런 것인데, 사람들이 행복할 때 기도를 저장해 놓지 않았기 때문에 파도가 올 때 견뎌내지 못하는 거예요. 뭐 전 정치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무슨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세월호 타라고 그랬어요. 뭐 거기 티켓팅을 해줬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근데 저 멀리 있었던 나비가 오늘 나한테 어려움을 주는 이유는 내가 기도로 막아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 그렇게 봐요. 오늘 기도 많이 하시고 정말 우리 제가 우리 김우종 목사님은 아, 제가 정말 존경하는 분입니다. 예, 아, 정말 존경하는 분이에요. 예, 저는 사실상 아, 제가 내려갈 때 하나님께는 두 가지 응답을 받았어요. 첫 번째 뭐냐 하면 최선을 다하면 길이 열릴 텐데. 그러니까 아마도 김우종 목사님이 엄청 기도하고 엄청나게 세게 하셨기 때문에 길이 열렸을 겁니다.
다른 한 가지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 있는데 그게 저를 늘 가슴 아프게 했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큰 교회를 맡기고 싶은데 너한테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 저 나름대로 설교 꽤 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제가 요번에 원주 수양 가가지고 김은정 목사님 설교 들었거든요. 근데 김은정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강대상에서 눈물이 계속 납니다. 눈물이. 영혼을 생각하는 눈물이 납니다. 그 눈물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는 목사님, 그 가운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꿈꾸는 것보다 더 위대하고 훌륭한 교회, 하나님이 보실 때 소중한 사람, 우리 원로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 성도와 담임 목사님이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는 가운데 좋은 천리향, 만리향이 전국을 넘어 세계에 뻗어가기를 권면하고 축복합니다.